세상에 떠도는 기묘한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강원도 강릉 조선시대 말기에 오진사댁 환갑잔치 괴담. 노비란 선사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있었던 최하층의 신분을 뜻합니다. 주인에게 속해 자유롭지 못했고 신분이 대대로 세습되었으며 인간다운 대접을 받지 못했지요. 때는 조선 말기 강원도 강릉의 오진사댁 환갑잔치였습니다. 종을 22명이나 부릴 정도의 부잣집이었던 만큼 환갑잔치도 거하게 치러지고 있었죠. 밭 일나간 종 10여 명을 제외하고 나머지 종들이 총동원되었음에도 워낙에 정신없이 바쁘고 힘들던 차에 막내 남동생을 보고 있던 넷째 딸 은임까지 일에 동원이 되었습니다. 등에 동생을 업고 부들부들 떨며 귀한 은탕기를 꺼냈고 순은으로 만든 이 은탕기는 어머니가 아끼는 그릇입니다. 은임은 이제 그 그릇과 술 주전자를 들고 장독대로 향했습니다. 키보다도 더 높은 큰 독의 발판을 놓고 옆 장독대에 잠깐 은탕기를 올려놓고 이제 술 주전자에 술을 듬뿍 떠서 내리는 순간입니다. 등에 업고 있던 동생이 그만 은탕기를 툭 쳐서 술독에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은임도 그만 깜박하고 그냥 술 주전자만 들고 앞 마당의 잔치판으로 들고 가버렸지요. 잔치가 끝나고 화기애애하게 뒷정리나 지어야 할 오진사댁에서는 무서운 문초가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확실히 범인이 아니라는 증거가 있는 종 10여 명을 제외한 나머지는 임시로 마련된 형틀에 묶여 주리를 틀리고 있었습니다. 다리가 으스러지는 고통 속에서 종들은 절대 자신이 은탕기를 훔치지 않았다고 울부짖었지만 당장 오늘까지만 해도 있던 은탕기가 한창 바쁜 잔치 도중에 사라졌으니 범인은 종들이 틀림없으리라 확신한 주인 마님은 오히려 더 역정이 날 노릇이었습니다. 몇 시간에 걸쳐보는 사람이 다 진땀이 날 정도의 고문이 이어졌지만 범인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의 격분한 마님은 무당까지 불렀고 그 자리에서 굿판이 벌어졌습니다. 게다가 그 굿의 내용도 무시무시한 것이 그 은탕기를 훔쳐간 놈은 그 자리에서 죽으리라 하는 내용이었지요. 한밤중에 불을 밝히고 벌어진 굿판이었고 온 동네 모든 사람들이 그 무시무시한 굿판을 구경하노라니 그 굿도 요상한 것이 시로에서 갓 쪄낸 뜨거운 떡과 김이 펄펄 나는 그 뜨거운 떡판 위에 고양이를 던집니다. 가져간 놈은 그 즉시 죽으리라 하고 저주를 퍼붓는 굿이었는데 과연 고양이를 그 뜨거운 떡 위에 던지자 고양이는 펄쩍 뛰어오르며 어디론가 달려갑니다. 그것은 은탕기를 큰 술독에 빠뜨린 그 집의 막내 아들이었지요. 그 고양이는 어린아이에게 달려들더니 사람들이 채 말릴 새도 없이 어린아이를 할퀴고 목덜미를 물어뜯었습니다. 그 끔찍한 광경에 사람들은 전부 기겁을 했고 굿판은 그렇게 끝났지만 며칠 후 그 막내 아들은 정말로 죽고 말았습니다. 게다가 집에서 사람이 죽었으니 그 술은 이제 못 쓴다며 술독을 비우는데 그제서야 그 안에서 은탄기가 발견되었습니다. 모진 고문에 이제 다리를 못쓰게 된 종까지 있는 상황에서 밝혀진 억울한 누명. 그리고 그제서야 일이 어떻게 된 것인가를 깨달은 넷째 딸의 고백. 집안 분위기는 흉흉해졌고 당장이라도 집에 불을 싸지르고 주인 가족을 죽여도 이상할 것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집안 어르신은 결국에 자신의 오해 탓에 고문을 받은 종들과 그 식솔들의 노비 문서를 불에 태웁니다. 그리고 그들이 먹고 살 수 있게 토지까지 나눠주고 그들을 달래었지요. 그 종들 중에는 부부의 연을 맺은 종도 있다 보니 그들을 함께 풀어주고 먹고 살 만큼의 땅까지 줍니다. 그렇다고 해도 당장 집이 망할 정도야 아니었지만 종들의 몸을 망가뜨리고 고양이에게 자식이 물려죽는 등 흉흉한 소문이 돌았지요. 그제부터는 사람들의 마음도 떠나 집이 서서히 몰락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100여 년 전에 강원도 강릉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노비는 주인에게 속해 있었기 때문에 자유롭지 못했고 그들은 주인의 집이나 관청에서 잡다한 허드레일을 하며 살았지요. 결코 인간다운 대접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노비들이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억울함이 밝혀지면 노비들이 주인을 죽이기도 했습니다. 그것을 알고 있었기에 그 양반 집에서는 노비를 풀어주게 되어 원한을 최소화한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민심을 잃게 되어 집안이 몰락하고 말았던 것이었지요. 이야기를 요약하자면 조선 말기 강릉의 오진사댁에서 환갑잔치 중 은탄기가 사라져 종들이 고문당했습니다. 막내 아들이 실수로 술독에 떨어뜨린 은탄기는 뒤늦게 발견되었으나 이미 막내 아들은 무당의 저주로 죽고 억울하게 고문받은 종들은 자유를 얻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오진사댁은 몰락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틈새. 지난해 여름 일어난 일입니다. 한밤중에 편의점에 가려고 매일같이 지나다니는 길을 걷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건물과 건물 사이에 1m 정도 크기의 틈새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런 곳에 틈새가 있었나 싶었지만 별 생각 없이 지나가려던 터였지요. 그런데 갑자기 뒤에서 빠른 걸음으로 또각또각하는 하이힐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꽤 서두르는 듯 했기에 길 가장자리 쪽으로 걸음을 옮겨 추월해서 지나갈 자리를 마련해줍니다. 하지만 바로 뒤까지 들려왔던 발소리가 갑자기 우뚝 멈춰섰고 도중에 어디 빠질 길도 없고 그렇다고 집 한 채 없는 빌딩 숲이었습니다. 이상해서 뒤를 돌아봤더니 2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여자가 아까 그 틈새를 들여다보고 있었지요. 뭘까 싶었지만 저 사람도 틈새 아니 신경 쓰이나 보다 생각하고 다시 편의점으로 향하려던 터였습니다. 그 여자는 어떤 주저도 없이 틈새 안으로 걸어가기 시작했고 그녀의 갑작스런 모습에 흥미가 생깁니다.
혹시 지름길이라도 있는 건가 싶은 생각에 다시 돌아가 틈새 안을 봤습니다. 하지만 안은 그저 깜깜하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 멀리까지 칠흑 같은 어둠만이 계속되고 있었지요. 그뿐 아니라 금방 전 여기로 들어섰던 여자의 모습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나는 조금 기분이 나빠져서 나중에 날이 밝으면 한번 다시 와보자 하는 생각만 하고 그대로 가던 길을 갑니다. 다음 날에 친구와 만날 약속이 있어서 역으로 향하던 와중에 어제 그 틈새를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어젯밤의 기억을 의지해 찾아보니 분명히 어제와 똑같은 곳에 틈새가 있었지요. 아직 약속 시간까지는 여유가 있었기에 일단 그 틈새 안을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틈새 안은 입구에서 고작 2m 떨어진 곳에 콘크리트 벽이 있어서 앞으로 지나갈 수 없는 구조였고 벽에 혹시 문이라도 붙어 있나 싶었지만 아무리 봐도 그런 건 없습니다. 나는 내가 착각한 거라고 생각하고 친구를 만나기 위해 약속 장소로 향합니다. 그리고 그날 밤에 친구들과 헤어져 집으로 돌아가고 있자니 10살 정도 되어 보이는 아이가 벽을 보고 서 있었습니다. 시간은 막차가 끊길 시간이었으니 새벽 1시를 넘을 무렵이었을 겁니다. 이런 시간에 웬 아이인가 싶었지만 어차피 생각 없는 부모가 데리고 나왔을 거라는 생각을 하며 걷고 있었는데 그런데 갑자기 그 아이가 벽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걸 보았고 그 순간 나는 깨달았습니다. 아이가 들어간 것은 오늘 낮에 봤던 그 틈새였던 것입니다. 서둘러 아이가 있던 곳까지 달려갔지만 역시나 낮에 봤던 그곳이 맞았지요. 그리고 셔터가 내려진 양쪽 건물과 주변 분위기로 전날 여자가 들어갔던 곳도 틀림없이 여기라고 확신합니다. 하지만 이상합니다. 분명 낮에 확인했을 때 이 틈새는 들어가자마자 벽이 나오는 막다른 골목이었을 텐데 딱히 다른 통로 하나 없는 곳인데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인가 하는 생각에 틈새를 들여다봤습니다. 역시나 그 안은 깜깜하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두려웠기에 근처에 있던 작은 돌을 틈새에 던져봅니다. 안에 벽이 있다면 보이지는 않더라도 적어도 돌이 벽에 맞는 소리는 들릴 테니까요. 하지만 예상과는 달리 돌이 벽에 맞는 소리는 들리지 않습니다. 그뿐 아니라 아예 돌이 바닥에 떨어지는 소리조차 들리지 않았습니다. 나는 기분이 나빠져 확인을 위해 다시 한번 돌을 던지려고 했고 그래서 바닥에 있는 돌을 줍기 위해 막 허리를 굽혔을 때였지요. 그러자 누군가가 내 팔을 잡았습니다. 깜짝 놀라 고개를 들자 어두운 틈새 안에서 손이 불쑥 튀어나와 내 팔을 잡고 있었습니다. 나는 완전히 패닉에 빠져 소리를 치며 손을 뿌리치려 했지만 그 손은 믿을 수 없이 강해서 도저히 떨쳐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손은 나를 틈새 안으로 질질 끌어들이려 하고 있었고 나는 필사적으로 나를 끌어당기는 손에 저항하며 다리를 빌딩 벽에 걸치고 드러누워 버텼습니다. 하지만 손의 힘은 너무나 강해 조금씩 안으로 질질 끌려 들어갑니다. 문득 반대쪽 빌딩을 보니 근처에 철제 간판 같은 게 있었고 온 힘을 다해 그 간판을 잡고 그 간판으로 손을 후려쳤습니다. 팔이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한 일이었지만 눈앞에 일어난 것은 전혀 예상 외의 일입니다. 간판이 얇고 날카로웠던 탓에 간판에 맞은 팔이 그대로 잘려나간 것이었지요. 갑자기 끌어당기는 힘이 사라진 탓에 그대로 도로 반대편까지 대굴대굴 굴러갑니다. 하지만 팔에서 잘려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손은 여전히 강한 힘으로 내 팔을 잡고 있었고 나는 미친 듯이 옆에 있는 가로등에 나를 잡고 있는 손을 마구 내리쳤습니다. 내 팔도 부딪혀서 아팠지만 그런 걸 신경 쓸 겨를이 없었지요. 10번 정도 부딪혔을 무렵에 우드득하고 뼈가 부러지는 소리가 나더니 손이 떨어져 저 멀리 날아갑니다. 나는 그대로 뒤도 돌아보지 않고 거기서 도망쳤습니다. 나중이 되어 냉정히 생각해 보고서야 느낀 것이었지만 너무나 이상한 일입니다. 떨어진 손을 그대로 두고 도망쳤는데도 사람의 손이 떨어져 있었다는 이야기는 전혀 들은 적이 없습니다. 그뿐 아니라 팔에서 손이 잘려나갔을 때도 피는 한 방울도 나지 않았지요. 그 후부터 밤중에는 그 길을 다니지 않게 됩니다. 낮이라면 괜찮겠지만 더 이상 밤중에 그 길을 지나갈 용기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 틈새는 무엇이었는지, 여자와 아이는 어떻게 된 것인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뭐가 뭔지 알 수 없는 일이었지만 그럼에도 내가 작년에 실제로 겪은 일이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기억상실. 3년 전 내게는 사귄 지 3년이 된 남자친구가 있었습니다. 성격은 서로 정반대였지만 사이도 좋았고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는 사이였습니다. 이대로 계속 함께할 거라고 믿고 있었는데 사소한 일로 싸웠던 날에 사고로 세상을 떠나갑니다. 면식이 있던 그의 부모님에게 전화를 받고도 한동안은 이해가 되지 않아 그저 멍하니 앉아있을 뿐이었고 정신을 차리고 보니 부모님 손에 이끌려 병원에 와 있었지요. 얼굴에는 별다른 상처가 없었던 것만은 확실히 기억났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부터는 상당 기간 기억이 단절되어 있기에 이 기간의 이야기는 부모님에게 전해들은 이야기입니다. 당시 나는 이따금씩 조용히 눈물을 흘리곤 했다고 하지만 병원에서 남자친구를 보고 통곡한 것 외에는 그저 멍하니 앉아있기만 했다고 합니다. 너무 얌전해서 오히려 주변 사람들이 조마조마할 정도였다고 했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그런 상태가 이어졌기에 부모님은 일단 회사에 연락을 하고 집으로 데려왔지요. 겉으로 보기에는 별다를 게 없기에 말을 건네면 대답도 하고 밥도 조금이나마 먹기는 하는데 분명히 어딘가 멍한 느낌이 나더라는 것이고 속이 텅 빈 느낌이랄까 현실과 한참 떨어져 있는 것 같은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부모님은 일찍 잠자리에 드시고 한 번 잠이 들면 깊게 주무시기에 한밤중에 내가 방에서 뭘 하고 있는지는 잘 몰랐었다고 했지요. 다만 우연히 자다가 깨서 방 앞을 지나갈 때면 항상 컴퓨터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뭐라도 할 기운이 있다니 다행이라는 생각뿐이었다고. 그런데 49재를 목전에 둘 무렵에 남자친구 어머니가 우리 집에 전화를 했습니다. 요새 그 아이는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조금 말하기 힘든 기색으로 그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별 문제 없어 보이긴 하는데 우리 아이한테 전하실 말이라도 있으신가요? 전화를 받은 우리 어머니가 그렇게 대답하자 남자친구 어머니는 곤혹스러운 듯한 목소리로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전날 밤 죽은 남자친구의 유품을 정리하고 있을 무렵이었고 이런저런 물건들을 정리하며 울컥 치밀어 오르는 생각들에 눈물 흘리고 있는데 갑자기 어디서 전화를 거는 소리가 들려왔다고 합니다. 어디서 소리가 나는 건가 싶어 주변을 살펴보니 남자친구가 쓰던 노트북에서 들려오더라는 것이었지요. 컴퓨터를 켠 적도 없는데 소리가 나는 게 이상하다 싶어 열어보니 스카이프가 켜져서 누군가 전화를 걸고 있었다는 것이었고 통화 상대는 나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전화를 받지 않자 곧 전화는 끊어졌고 그렇지만 뭔가 이상하다 싶은 생각에 통화 이력을 열어보셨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어제부터 하루 종일 내가 전화를 건 기록이 나오더라는 것이었지요. 그것 때문에 놀라셔서 우리 집에 전화를 하신 것이었고 우리 부모님도 그 이야기를 듣자 깜짝 놀랐습니다. 그날 밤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내게 다가가서 말을 걸고 화면을 살폈습니다. 한밤중이니 방 안은 깜깜했고 컴퓨터 모니터 화면만이 빛난나고 있었지요. 나는 깜깜한 방에서 그저 멍하니 마우스를 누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화면에는 스카이프가 켜져 있고 남자친구에게 계속 전화를 걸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전화를 걸어도 받지 않기에 연결이 되지 않아 전화가 끊길 때마다 다시 전화 걸기를 반복하고 있었던 것이었지요. 아버지는 소름이 끼쳐 나를 데리고 나와 거실에서 뭐하는 짓이냐며 고함을 쳤다고 했고 나는 전화를 안 받아 라고만 대답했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나를 붙잡고 간곡히 더 이상 그는 이 세상에 없다고 이대로 있으면 너까지 죽는다고 울면서 설득했습니다. 그리고 간신히 무언가를 이해한 것인지 내가 대성통곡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제야 현실을 이해하기 시작했던 것 같았고 그 이후부터는 조금씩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너무 갑작스럽게 이해할 수 없는 일에 부딪히다 보니 혼자서 이겨낼 수 없어서 남자친구에게 매달리려 했던 겁니다. 자주 스카이프로 통화를 하기도 했고 남자친구는 워낙에 박식한 사람이라 이것저것 물어볼 수 있는 믿음직한 사람이었으니까 괴담이라고 해서 이야기를 올리기는 했지만 돌이켜보면 이상한 일이라곤 분명 꺼져 있던 남자친구 노트북이 혼자 켜져서 내게 전화를 했다는 것뿐이었죠. 나중에 내 계정을 살펴보니 확실히 통화 이력은 남아있었고 다만 한밤중에 계속해 죽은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하고 있는 내 모습과 남자친구 계정에 찍혀있던 통화 이력이 더 무서웠습니다. 나 자신이 얼마나 무너져 있었는지를 실감했지요. 그에게서 걸려왔던 전화는 그저 죽은 자신의 그림자만을 쫓는 내 모습이 안타까웠던 남자친구가 49재 전에 마지막으로 가족들에게 그 사실을 알려주려 했던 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끝까지 걱정을 끼치고 신경 쓰게 하는 한심한 여자친구를 위해서 말이죠. 단순히 노트북의 오작동일지도 모르겠지만 나중에 그의 무덤에 성묘하러 갔을 때 마음껏 고맙다고 이야기하고 왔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이상한 동생. 예전에 초등학생인 내 동생이 겪은 일입니다. 동생은 그날 학교가 끝나고 집에 돌아왔다가 친한 친구들과 함께 공원에 놀러 나갑니다. 저녁이 될 무렵 숨바꼭질을 하고 있었는데 무슨 일인지 엄마와 아빠 그리고 나까지 가족 전원이 그 공원으로 마중을 나왔습니다. 그게 동생에게는 꽤 기분 좋은 일이었던지 숨바꼭질을 중간에 그만두고 친구들에게 먼저 가겠다고 소리를 치고 집으로 같이 돌아옵니다. 집에 돌아와 동생이 숙제를 시작하자 웬일인지 내가 동생의 숙제를 봐주러 왔지요. 숙제를 하는 동안에도 이런저런 게임 이야기 같은 걸 하며 잔뜩 신이 나 있었습니다. 꽤 기분이 좋았던지 동생은 계속 내 곁에 있었고 저녁 시간이 돼서 엄마가 1층 거실에서 우리를 부릅니다. 방은 2층이기에 큰 소리로 대답하고 1층으로 내려갔지요. 아무 날도 아닌데 저녁 식사는 진수성찬이었고 동생이 좋아하는 햄버거 스테이크도 잔뜩이었습니다. 평소에는 과묵한 아빠도 자기 몫을 먹어치운 동생에게 아빠 거도 먹을래? 라고 상냥하게 말을 합니다. 그러던 와중에 항상 챙겨보던 만화영화 할 시간이 되어서 TV를 켰습니다. 하지만 어째서인지 화면은 지지직 거리기만 할 뿐 채널을 돌려봤지만 다른 곳도 똑같았고 그러자 갑자기 엄마가 리모컨을 손에 쥐더니 TV를 끄고 싱글벙글 웃고 있었기에 조금 기분이 나빴습니다. 저녁 식사가 끝나자 역시 싱글벙글 웃는 얼굴로 가족들이 말을 걸어왔습니다. 엄마는 케이크가 있어 라고 말하고 아빠는 같이 목욕할까? 라고 말하고 나는 새로 게임 샀는데 같이 하자 라고 말하며 각자 무척 매력적인 제안을 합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를 듣자 동생은 약간 장난을 치고 싶어졌지요.
친절을 받으면 되려 심술을 부리고 싶어지는 아이다운 성격이 나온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에 간다고 말한 뒤 어디엔가 숨어서 돌아오지 않는 장난을 치기로 합니다. 우리 집 화장실은 문을 잠그면 손잡이가 돌아가지 않기에 안에 들어가 문을 잠그면 열기가 까다롭습니다. 동생은 매번 화장실에서 그런 장난을 했기에 나는 언제나 동전으로 열쇠 구멍을 비틀어 겨우 문을 열었지요. 이번에도 동생은 평소처럼 화장실 문을 잠그고 화장실 맞은편 탈의실에 있는 지하 창고에 숨어서 가족들을 골탕 먹이려 했습니다. 말투가 확실치 않은 것은 사실 동생이 공원에서 친구들과 헤어진 후 행방불명이었기 때문입니다. 동생은 숨바꼭질 도중 갑자기 먼저 집에 갈게 라고 말하면서 가버렸기에 누가 데리러 왔는지 본 사람이 없었고 동생은 해가 지고서도 집에 돌아오질 않았습니다. 우리는 걱정한 나머지 경찰에 신고를 하고 동네 마을회관에 가서 스피커로 방송까지 합니다. 아버지는 동생 친구들 집에 다 전화를 걸었고 그렇게까지 당황해 이성을 잃은 아버지의 모습은 태어나 처음 보는 것이었지요. 어머니는 완전히 기력을 잃고 쓰러져 울고 있습니다. 나는 뭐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에 남동생이 놀았던 공원 주변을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캐물었고 그 무렵에는 정말 큰일이 나버렸다는 생각뿐이었지요. 한편 동생은 지하 창고에 숨어있던 와중에 자신을 찾는 동네 방송을 들었다고 합니다. 깜짝 놀라 당황하고 있는데 갑자기 거실 문이 드르륵 열리고 세 명이 우르르 화장실 앞으로 다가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처럼 케이크가 있어. 같이 목욕할까? 새로 게임 샀는데 같이 하자. 라며 말을 걸었다고 했고 이상한 목소리의 동생은 뭔가 심상치 않다는 걸 느끼고 문틈으로 몰래 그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그 세 사람은 화장실 문 손잡이를 흔들며 문을 마구 두드리기 시작했다는 것이었지요. 마치 문을 때려 부술 것 같은 기세로 쾅쾅거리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동생은 들키면 죽을 거라는 생각에 겁에 질려 벌벌 떨고만 있었다고 했고 그리고 잠시 후 문이 부서지고 기분 나쁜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 가족 같은 이상한 것들은 2층으로 뛰어 올라갔다는 것이었지요. 동생은 그 틈을 타 뛰쳐나와 신발도 신지 않고 온 힘을 다해 도망칩니다. 정신없이 그저 도망만 치다가 고개를 드니 아까 숨바꼭질을 하던 공원이었고 공원에는 경찰차가 수색하려 나와 있었기에 동생은 울면서 경찰관에게 매달렸습니다. 그 경찰에게 연락을 받고 나서 근처에 있던 내가 달려갔고 무사히 동생을 만날 수 있었지요.
동생은 당시에도 경찰관에게 이 이야기를 했지만 당연히 믿어주질 않았습니다. 일단 남동생은 발견된 데다 건강에 문제도 없었기에 단순한 가출로 처리합니다. 하지만 겨우 집에 돌아온 후에 TV 채널 하나하나를 다 확인하는 동생의 모습을 보자 도저히 장난이었다는 생각이 들지를 않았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동네 축제 괴담. 어느 여름, 동네의 축제날이었습니다. 수많은 포장마차가 길 옆으로 나란히 늘어서 있는 와중에 잉어엿을 파는 포장마차가 있습니다. 엿은 작은 것만 있는 줄 알았던 나에게 예쁘게 색이 든 잉어엿과 달큰하게 퍼지는 냄새는 두근두근하게 매력적인 것이었습니다. 같이 구경을 나왔던 부모님은 엿이 참 예쁘네 라는 말은 하셨지만 충치가 생긴다느니 이렇게 큰 엿은 어차피 다 못 먹는다니 하면서 결국 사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잉어엿의 매력에 푹 빠진 나는 그 다음 날부터 매일 포장마차를 구경하러 놀러가곤 했습니다. 며칠 동안 계속된 축제도 끝나서 마지막 날이 되었을 때였지요. 매일같이 찾아오다 보니 낯이 익어버린 엿장수 아저씨가 작은 봉투에 자투리 엿조각을 넣어서 건네주셨습니다. 잔뜩 신이 나서 어디 걸터 앉아 엿을 먹으려고 여기저기 기웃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디선가 다른 아저씨가 다가와서 이것도 먹으렴 하고 조각난 엿이 가득한 봉투를 건네줍니다. 구석에서 선물로 받은 엿을 먹고 집으로 가기로 했고 잉어엿 포장마차 앞을 지나가며 아저씨에게 손을 흔들었습니다. 아저씨는 포장마차를 정리하며 벌써 다 먹었니? 라며 웃으며 말을 건넸지요. 나는 아직 이만큼 더 있어요. 라고 말하며 조각난 엿이 든 봉투를 보여줬고 그러자 아저씨는 봉투 안을 슬쩍 보더니 황급히 이리 오라고 손짓합니다. 봉투 안에는 깨진 유리 파편이 가득했습니다. 그 후 아저씨의 신고로 경찰이 왔고 엿장수 아저씨와 어머니까지 경찰서에 같이 가야만 했습니다. 나는 엉엉 울었던 기억만 나고 제대로 대답도 못했던 것이었지요. 나중에 듣기로는 이상한 남자가 봉투를 들고 서성이고 있었습니다. 다른 포장마차 아저씨가 이런 증언을 했었다고 합니다. 범인이 잡혔는지는 알 수 없지만 지금도 축제날이 되어 포장마차가 거리에 늘어서면 종종 떠오르는 어릴 적의 소름 돋는 기억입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 배수관 괴담. 예전에 배수관을 점검하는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 맨홀을 통해 지하로 들어가서 관에 이상이 없는지 조사하는 일이었지요. 맨홀로 들어가는 그 특이한 일이 마치 모험 같아서 나는 매번 두근거리는 가슴을 안고 일합니다. 그 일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무렵이었고 관 속에 들어갔는데 사람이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조심해라 라고 선배가 말했지요.
사람을 만나면 일단 말을 걸어보아도 대답을 하지 않고 도망치는 사람이 있으면 절대 쫓아가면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유를 물어보자 선배는 쫓아갔다가 실종된 사람들이 꽤 있었다고, 그리고 그들의 시체도 찾지 못했다고 합니다. 몇 번 일을 거듭하며 알게 된 것이었지만 장소에 따라 배수관 중에도 사람이 살만한 환경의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종 거기에 눌러붙은 노숙자를 만날 때도 있었고, 그래도 노숙자는 그나마 말도 듣고 안전한 편입니다. 그 무렵만 해도 아직 과격한 반정부 운동 같은 게 성행할 무렵이었고, 돌아다니다가 그런 과격파 사람들이 시위에 쓰려고 화염병을 만들어 둔 것들을 발견할 때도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꽤 위험했던 것이었을 겁니다. 지하로 10m 정도 내려가면 완전히 새까맣기에 심리적으로 꽤 위축이 되기 마련이었고, 한 번은 맨홀을 타고 내려가는데 안쪽 벽에 이상한 글자가 빽빽하게 적혀 있어서 소름이 끼쳤던 적도 있었지요. 하지만 그래도 즐겁게 일하고 있던 어느 날 강가에 있는 맨홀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관은 가장 깊은 곳까지 가면 배수관이 모이는 곳으로 연결되는 형태입니다. 주변에는 온갖 곳에서 관이 모여들어 물이 흐르고 있고 안에는 거대한 폭포도 있어 그야말로 절경이지요. 그걸 볼 생각에 신이 나서 의기양양해져 안으로 들어갑니다. 20m 정도 관을 지나가자 안쪽에 사람 그림자 같은 게 보였습니다. 거기서 뭐 하십니까? 라고 말하며 바로 소리를 쳤지만 대답이 없습니다. 그곳은 물이 모이는 곳이라 애초에 사람이 들어갈 만한 곳이 아니었고 쓰레기가 쌓여있는 걸 잘못 본 건가 싶어서 다가가서 확인해 보기로 합니다. 가까이 가니 역시 사람이었고 이봐, 위험하니까 이리로 나와 라고 말하며 다가갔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은 안쪽으로 무엇인지 알 수 없는 금속으로 벽을 때리는 것 같은 이상한 소리를 내면서 도망칩니다. 슬슬 일이 손에 익고 있던 나는 그 사람을 잡기 위해 뒤쫓으려 했고, 하지만 한참 달리다 보니 어느새 배수관들이 한 곳으로 모이는 곳이었지요. 그 사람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고 폭포 소리만이 쩌렁쩌렁 울려 퍼졌습니다. 당황한 나는 황급히 밖으로 도망쳐 나왔지요. 기다리고 있던 선배에게 그 이야기를 했더니 그러니까 쫓아가지 말랬잖아 라며 화를 냈습니다. 아무래도 나 말고도 그런 사람을 본 게 여럿 있어서 업계에서는 이미 유명했었지요. 그날 이후 나는 무서워서 일을 그만두게 됩니다. 보통 도시의 하수도 같은 곳에서는 강력 범죄를 저지른 범죄자들이 숨어 지낸다는 얘기는 과거부터 많이 들어왔지요. 여기서 도망간 그 사람도 그런 사람이 아니었을까 합니다. 그게 아니면 귀신이나 도깨비 같은 거 뒤였을까요?